곰소항에서 온 바다의 선물, 깊은 밤의 정적. 찬 바람이 코끝을 스치는 늦가을의 어느 날, 재혁 씨와 규빈 씨 부부는 전북 부안의 곰소항을 찾았습니다. 짭조름한 바다 내음과 사람들의 활기찬 목소리가 어우러진 시장은 가을 햇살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죠. 두 사람은 정답게 손을 잡고 늘어선 건어물 가게들을 구경했습니다. 이것 좀 봐요, 여보. 새우랑 멸치가 정말 깨끗하고 좋아 보이네. 규빈 씨가 은빛으로 빛나는 멸치 한 바구니를 가리켰습니다. 바짝 잘 마른 곰소항의 건어물들은 보기만 해도 고소한 향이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재혁 씨는 넉넉한 인심의 시장 상인과 이야기를 나누며 검은 봉지 가득 말린 새우와 멸치를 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는 바다의 향기가 기분 좋게 감돌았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고 집안에 따스한 불이 켜졌습니다. 재혁 씨와 규빈 씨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거실에 모여 앉았습니다. 밖은 쌀쌀했지만 집안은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사온 거 바로 맛 좀 볼까? 재혁 씨가 텔레비전을 켜며 물었습니다. 두 사람은 커다란 접시에 곰소항에서 사온 말린 새우와 멸치를 한가득 담아왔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즐거운 프로그램이 흘러나오고 거실 소파는 두 사람의 가장 편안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아그작 바삭. 재혁 씨가 말린 새우를 한입 베어 물자 경쾌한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씹을수록 배어나오는 진한 고소함과 짭짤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과자보다 더 맛있는 천연 간식의 매력에 재혁 씨는 연신 손을 움직였습니다. 이게 단순한 간식이 아니래요. 아연이랑 셀레늄이 엄청 풍부해서 몸에 그렇게 좋다더라고요. 규빈 씨가 멸치를 하나 집어들며 말했습니다. 아연은 면역력에 좋고 특히 중년의 숙면을 방해하는 야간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누며 두 사람은 맛있게 접시를 비워냈습니다. 어느덧 밤이 깊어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평소 재혁 씨는 밤늦게 물을 마시지 않아도 꼭 한두 번씩 화장실 때문에 잠에서 깨곤 했습니다. 끊긴 잠 때문에 아침이면 늘 피곤함이 가시질 않았죠. 오늘도 재혁 씨는 반신반의하며 규빈 씨와 함께 이불을 덮었습니다. 창밖에는 둥근 달이 떠 있고 온 세상이 고요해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소 같으면 벌써 한 번은 깼을 시간인데 재혁 씨는 깊은 바닷속을 유영하듯 아주 편안하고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곰소항의 선물, 아연과 셀레늄이 그의 몸 안에서 조용히 마법을 부리고 있었나 봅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뜬 재혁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밤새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 햇살을 마주한 것입니다. 여보, 나 한 번도 안 깨고 푹 잤어. 몸이 너무 가쁘네. 재혁 씨의 목소리에는 활기가 넘쳤습니다. 규빈 씨도 환하게 웃으며 남편의 변화를 기뻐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식탁과 간식 시간엔 곰소항에 말린 새우와 멸치가 빠지지 않습니다. 자연이 준 맛있는 선물 덕분에 부부의 밤은 더 깊고 평온해졌으며 아침은 더 활기차졌습니다. 역시 우리 것이 최고야, 그치? 두 사람은 오늘도 고소한 바다의 맛을 나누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시작합니다.